자, 오늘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구 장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봤습니다. 오늘 구 장 말씀은 팔 장 말씀의 연장선에서 이제 쭉, 쭉 기록된 말씀 같습니다. 어, 전반부에 예수의 변형 사건과 귀신 들린 아이의 치유에 관련된 말씀들이 쭉 나오지요. 그 말씀이 이십구 절까지 되어 있고요. 삼십 절 말씀부터는 두 번째 수난 예고와 섬김에 대한 가르침을 지금 주시고 있습니다. 그 말씀들이 삼십칠 절까지가 되겠네요. 그리고 삼십팔 절부터 마지막 오십 절까지 여기 말씀은 실족게 하는 것에 대한 경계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주십니다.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것이죠. 삼십구 절부터는 그렇죠. 오십 절까지 마지막 말씀까지. 이 말씀에는 분명하게 죄에 대한 심판과 지옥에 대한 지옥의 존재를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좀 집중적으로 말씀을 나누어 볼까 합니다. 먼저 초반부 말씀은 우리가 뭐 자주 접했고 우리가 봐서 뭐 오늘 이 시간에 뭐 다시 한번 뭐 볼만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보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말씀 우리가 집중적으로 봐야 될 말씀은 삼십칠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볼까요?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을 영접하면은 그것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자신을 영접하게, 영접하는 것은 곧 성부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어, 이 말씀 또한 삼위일체 하나님 계심을 증거하고 있는 말씀이 되는 거죠. 근데 이것을 삼위일체 하나님을 부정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일 뿐 그 이상의 다른 것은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아니고 그렇다고 인간도 아니고 이렇게 규정해버리는 삼위일체 부정하는 부정자들은 또 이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과 예수님은 별개의 존재로 봐야 된다. 그렇게 이제 또 어, 삼위일체를 부정하는 근거의 말로 또 해석을 하죠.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그 기준이 달라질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나 최근에 그 삼위일체를 부정하는 사람들의 주장을 보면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서 인정하지 않을 뿐더러 거기에 한 발 더, 한 발 더, 더 추가해서 어, 지옥에 관련하여서 지옥이 없다라고 또 지옥을 부정하는 그런 말들도 이제 주장들도 곧잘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삼십팔 절부터 마지막 오십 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지옥의 존재를 분명하게 명확하게 예수님이 직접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십삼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 말씀을 중점적으로 다시 한번 보는데, 제가 지금 사십삼 절하고 사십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버리라. 불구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리고 사십팔 절 볼까요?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 전에 보면 이제 뭐 사십삼 절 같은 경우는 네 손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버리라. 사십오 절에는 네 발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버리라. 사십칠 절에는 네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빼어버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극단적으로 말씀을 이제 선포하셨어요. 그러니까 지옥은 분명히 존재를 하고 또 그 지옥 불에 대한 그 엄함과 존재가 얼마나 두려운가를 극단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심으로 인해서 경각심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사십구 절 말씀을 한번 더 볼까요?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 치듯 함을 받으리라. 이렇게 돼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지옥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들은 우리가 왜 그 생선을 구울 때 그 소금을 치잖아요. 고등어 구울 때 소금을 쳐서 이제 소, 뭐, 고등어를 굽는데 그 불꽃들이 소금 치듯이 확확확 뿌려진다는 거죠, 사람에게. 그러면서 어, 그 지옥의 실상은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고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사십팔 절 말씀이죠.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지옥에서의 시간도 영원한 시간이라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 지금 세상에서 예를 들어 범죄하고 죄를 지면은 재판을 받고 이제 교도소를 가거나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몇 년에 몇 년 이러면서 이제 형을 받잖아요. 이십 년형을 받았니, 뭐 십 년형을 받니, 그 죄에 따라서, 죄질에 따라서 그런 판결을 받게 되는데, 그 죄 형량에 맞게끔 십 년이면 십 년을 교도소에서 살면은, 복역을 하면은, 어, 다시 풀려나잖아요. 근데 지옥에서는 그렇지 않다고 하잖아요. 지옥에 가게 되면은 영원한 시간을 그 지옥에서 지내야 한다는 겁니다. 반대로 천국에 가서 예수님의 자녀로서 천국에 가게 되면 그 천국에서도 영원한 시간이 지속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인간은 말이죠, 영원한 시간을, 영생을 가지게 될 수밖에 없다는 그 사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삶이 끝나면은 다시금 영원한 시간대에 접어들게 되는데, 하나는 구원으로, 천국으로 가는 거죠. 구원의 영원한 시간, 천국의 영원한 시간에 가게 되고, 또 다른 한 반대편 한쪽은 어, 죽음과 사망의 시간, 그러니까 영원한 고통의 지옥의 시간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 말씀을 우리 지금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명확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옥을 어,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 그러니까 천국은 있으되 어, 지옥 갈 만한 사람들은 그냥 그 영혼조차도 소멸되고 없어져 버린다, 이렇게 이제 터무니없는 주장들을 하는 사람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결국 우리 예수님의 지금 이 방금, 방금 이 하신 말씀, 이 말씀을 완전히 어, 무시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참 특이한 것은 오늘 이 말씀에 이 등장하고 있는 이 예수님의 친히 말씀하신 이 말씀은 무시해버리면서 또 역설적으로 예수님만을 구원자로 인정하고 예수님만 쫓는다라고 또 자신들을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참 사람들이 그 말에 많이 어, 속죠. 정말 예수님만 섬기고 예수님만 따른다, 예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간다, 이렇게 자신들을 소개하고 자꾸 얘기를 하기 때문에 아, 참 좋은 사람들이다, 괜찮은 사람들이다, 믿을 만한 사람들이다 라고 이제 생각들을 하게 되죠. 그러나 정작 그들이 실제 행함을 봐서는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아주 무시해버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없애버립니다. 자기 자신 스스로들이 말이죠. 거기에다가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해버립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까지만 얘기하고 하나님 되심을 부정해버리는 거죠. 과거 예수님 십자가에 대한 바리새인들과 똑같은 그런 모습들을 하고 있죠. 약간의 모습만 다를 뿐이지 바리새인들처럼 하나님 되심을 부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 요즘 믿는다는 어떤 사람들 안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결국 예수님을 부정하고 이 지옥을 부정하는 이유는 뭔가 하면 말이죠. 우리가 잘 아는 그 이단들, 어, 교주들 말이죠. 그 사람들처럼 예수님은 없다, 혹은 예수님이 다시 환생해서 그 환생된 그 예수가 바로 자기다 라고 이제 주장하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왜 예수님을 이 사람들이 끝까지 어, 하나님 되심을 부정하고 또 지옥에 대해서 자꾸 부정을 하는가 하면은 바로 그런 숨은 속뜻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하나님 말씀에는 믿는 모든 사람들은 어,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라고 이렇게 어, 규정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것을 근거로 말이죠. 다시 환생한 예수가 자기라고 나중에 어느 정도 일정한 사람들이 포섭이 되면 말이죠. 그렇게 교리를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가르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숨어놓은 어떤 그런 비수들을 드러내기까지에는 자신들을 추종하는 어떤 일부의 사람들이, 어느 정도의 사람들이 확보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충분히 자기가 예수라고 주장할 만한 어떤 확실한 환경들이 조성될 때까지는 감추고 있겠죠. 어느 날 되면은 그렇게 표를 내게 돼 있습니다. 예, 적그리스도의 어떤 모습들을 분명히 드러내겠죠. 그래서 어, 예수님이 곧 하나님 되심을 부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결국 아, 우리 모두가 사실은 예수다. 너도 예수고 나도 예수고 우리 모두가 예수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겠죠. 우리가 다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딸이기 때문에 예수님 역시도 하나님의 아들일 뿐이다. 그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얘기를 하는 거죠. 결국은 이제 뭐 흔히들 우리가 유명하게 어, 잘 알고 있는 그런 교주들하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참 위험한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렇게 지옥이 있다고 다시 말씀을 명확하게 딱 남겨놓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이 말씀들을 싹 그냥 무시해버리고 인정하지 않고 덮어버리고 사람들에게 얘기해주지 않죠. 또 심지어는 어떤 사람은 아예 이 말씀 자체가 번역이 잘못됐다고 얘기해버립니다. 예수님 말씀이 어디 한두 군데 있습니까? 이 지옥에 관련된 말씀들이. 그 말씀들 전체가 다 번역이 잘못됐다고 그렇게 말해버립니다. 어떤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번역을 잘못했다 이렇게 합니다. 사실 그렇게 얘기해버리면요, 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 말씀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책 볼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이 누가 이 번역을 갖다가 악의적으로 잘못 엉터리로 번역해놨는지 우리가 어떻게 믿고 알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또 확실한 건 말이죠. 이 하나님 말씀이란 게 사실은 영적인 어떤 하나님과의 어떤 체험, 예수님과의 관계가 설정된 사람들 있죠. 은혜로. 그런 분들은 사실 신학교를 안 가도 하나님 말씀을 단번에 이해해버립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가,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이미 예수님과 하나님을 만나봤기 때문에 영적으로 관계 형성이 되어버리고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 예수님의 원하는 뜻이 뭐고 그분들이 말씀해 놓으신 게 뭔가를 벌써 알고 있어요. 그래서 신학 공부를 안 하고 성경을 잘 몰라도 예수님을 이미 만났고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성경을 이렇게 보면 아 맞다, 예수님 말씀이 이게 맞다 하고 단번에 알게 돼 있어요. 알아버려요. 그래서 번역이 잘못됐는데 이런 거는 전혀 문제가 안 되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은. 자, 어쨌든 오늘 말씀은 어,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지옥은 실존하고 우리는 그 지옥에 대해서 경각심을 갖고 하나님 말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말씀을 쫓아 살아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칩시다.